그냥 주셨는데? 그냥 주셨는데? 윤. 오. <laughs> 사람들 다 모이고 있어. 압틴 궁전이라는 곳을 가볼 예정입니다. 아직 이집트라는 느낌이 별로 그렇게 안 들어요. 모르겠어. 와, 오늘 하늘 죽이죠? 공원인데 여기. 와, 뛰는 분이 있다. 오, 건물도 멋있어. 좀 다르다 진짜. 살짝 이제 온 것 같아. 문 닫힌 것 같은데? Close, close, close. 닫았는데? 촬영 금지라고 하고 토요일날 연다고 합니다. 아, 이제 뭐 해야지? 잠시만. 아, 이렇게 된 거 여기 공원이나 한번 들어가 보려고 길 물어봤습니다. 오픈된 문이 하나 있나 봐요. 저쪽에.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기하네요. 5파운드 내야 돼. 5파운드면 그래도 한 700원? 공원이 되게 조그마네요. 이쁘긴 이뻐서 들어갔긴 했는데 커피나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런 공원은 진짜 이뻐요. 진수라. 전체적으로 다 저렴하고 fresh juice가 fresh juice가 아니에요. 생과일이 아니고 그냥 뭐 시럽 같은 거 담아주시던데. 많이 갔어요, 그죠? <laughs> 귀여워. 5파운드에 되게 잘 주고 갑니다. 공원 자체는 진짜 평화롭고 이뻐요. 사람도 없고. 완전 local 동네에 들어와 버렸거든요? 길 찾다가. <laughs> 툭툭이네, 툭툭이. 여기 툭툭이 있어, 여기도. <laughs> 와, 뭐야, 사람 다 탔어. 이렇게 물건 사는 문화가 있나 봐. 살람. <laughs> 진짜 local인데, 여기? 여기서 사 먹나 보다. 나 아직 안 배고픈데? 뭘까? 코살인가? 그냥 주셨는데? 윤. 야. <laughs> 뭐야, 여기. 그냥 주셨는데? 당황스러운데, 이것도? 그냥 주셨는데? 코사리, 코사리? Wow. Wow. 여기 잠깐 났는데. 괜찮은 거 맞아? 나 여기서 먹어도 되나? 아. Korea, Korea. Korea, Korea. <laughs> 야, 야, like it, like it. <laughs> 아, Korea, Korea. 야, 코리아. 아. <laughs> 여기 다 이렇게 지금 나와리 다 보고 있어.
تصوروا.
사와루. Wow. 오.
<laughs> 사람들 다 모이고 있어. 아, photo, photo. 오케이, 오케이. 아무도 믿지 말라 했는데. <laughs> 오, 아, 오케이, 오케이. This spoon have. 집까지 먹고 가시라는데 두 그릇을 먹어서 너무 배고프네. 어쩌다가 이제 해주신다 하셔가지고 따라가도 되겠죠? 아, 아무것도 못하게 하죠. 아, 앉아있으래. 아, 진짜 무섭네 여기 하는 거. 진짜 이쁘게 생겼어. 성채에 왔습니다. 좀 다른 느낌이죠? 색깔이 달라서? 와우. 지금 내가 얼마 쓴지를 모르겠어. 계산하네. 950이면 16,000원 정도. 조끼도 없고 막 그냥 괜찮은데 이집트? 인도도 한번 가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결혼식인가 여기가? 막 저런 게 있네. 사람 너무 많다. 벌써부터 기빨려. <laughs> 와, 좀 다른 느낌이죠 많이? 색깔이 달라서. 이렇게 갑니다.
Where you come from? EMP? Chinese?
No, 땡땡 다 틀렸어. 갑니다. 결혼식을 많이 해요. 와, 뭐야? 결혼식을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여기? 신발 벗고 가면 되니까. 와, 다르다 살짝. 겁나 크네. 이런 것도 있어. 모양이 다르네. 모양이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엄청 크네 여기도. 역시. 미쳤다. 대리석이야 이게. 너무 예쁜데? 좀 예술인데 이거? 와. 와. 우와. 제가 볼 땐 결혼식 한 차량인 것 같아. 길이었네. <laughs> 맞네. 아까 여기는 그거였거든요? 모스크? 난 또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가 뭐 하나 더 있는데? 이쪽이 뮤지엄이었어. 그냥 수감소 같은데?
희미하게 사람 보이나요? 깜짝 놀랐어. 사람인 줄 알고. 뻥 뚫렸어. 전망. 아니, 여기 노을 보는 곳인데, 여기 내가 볼 때? 아, 여기 대포도 있어. 여기 노을 명소인데 내가 볼 때? 죽인다. 살짝 귀엽지 않아요? 이제? 전통 옷 같은 거. 여기 돈 같은데. 저건 달러 아니야? 얘네는 총집이 위에 달렸어. 일본 조총 아닌가 이거? 방패인 것 같아. 사람 많이 뚫렸다. 아무래도 박물관은 내 취향이 아니야. <laughs> 있네, museum이? 뭐야, 이렇게 커? 대포가 엄청 많아 여기. 이야. 50에 가기로 했습니다.
You need the Bab el Mandeb?
Yes.
What do you want?
I go to here.
Here what? Here what? This 200 Egyptian pound for him to go there, to go there.
아, 너무 비싼데 그러면? 아, no.
Okay?
그 bye bye지.
But the taxi more.
택시 뭐?
The taxi more than two.
아, No, I working. Bye. Bye.
300.
No, expensive. Bye.
200.
아, expensive. 아, bye. Expensive. 아, no, expensive. 아, 이 새끼 너무 비싸. 아, 여기 개빡세네, 여기. 여기 앞에 가면 station 있으니까 걸로 들어가서 여기 있다. 어디 여기는 누가 없어. 이게 맞아? 지도상에 표시된 거랑 다르네. 한번 타보자. 버스 한번 타보자, 진짜. 현지인 버스. Sorry. This bus? You check map?
ميكروباص.
Yeah, metro bus.
ميكروباص إيه؟ ميكروباص إيه؟
No?
Where? Where to go?
Oh, here. Wait. I show you.
رمسيس تحرير. شوفوا معاه ماشي.
عايز تشوف؟
شوف عايز شوف تروح.
Where you want to go?
Want to go here.
والله ما عارف إيه.
Near place, okay. No problem.
For
출발합니다.
Cairo House Hotel?
아야, 호텔.
Yes.
어디 방향으로 가는지 알면 되는데. 잘 탄 것 같아요, 다행히. 이따 계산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도와주셨어, 다행히. 버스 탔어.
정신없게 진짜 이집트 정신없다 진짜. 와, 미치겠어. 코샤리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4층까지 있어. 5층이야 이제. 자리가 다 차 있어 이거 진짜로. 자리가 없어.
You come to here because happy enjoy.
오, 여기.